안녕하세요. 배우백과사전입니다. 최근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테넷이 개봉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화를 이해하기 힘들어하는 가운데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나름 선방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오늘은 이 테넷에서 주인공으로 출연한 배우 한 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생소하지만 앞으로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것 같은 존 데이비드 워싱턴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난 존 데이비드 워싱턴의 아버지는 전 세계가 알고 있는 배우 덴젤 워싱턴입니다. 그의 어머니 폴레타 워싱턴 또한 배우와 가수로 활동했으며 이남 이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아버지 덴젤 워싱턴이 주연으로 출연했던 영화 말콤 X에 출연하면서 배우로 활동했던 그는 어린 시절부터 배우에 대한 꿈이 있었지만 명배우 아버지 때문에 심적 부담이 컸습니다. 이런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고자 그는 학창시절 타고난 피지컬을 바탕으로 농구, 축구, 육상선수 등을 하다가 대학에 진학하면서 미식축구 선수로 활동하게 됩니다. 모어하우스 칼리지에서 대학 미식축구를 했고 세인트루이스와 계약을 하게 됩니다. 이후 미국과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다가 생각지도 못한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선수생활 은퇴를 하게 됩니다. 부상으로 힘들어하는 그에게 그의 아버지는 연기 활동을 권유했고 과거 오디션을 볼 때 단지 실력만으로 오디션에 합격하고 싶어 자신이 덴젤 워싱턴의 아들임을 숨기고 오디션을 봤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아버지 덴젤 워싱턴이 주연을 맡았던 영화 말콤 X에 단역으로 출연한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 블루데블에 단역으로 출연하고 연기 활동을 중단하게 됩니다. 이후 미식축구 선수로 활동하다 은퇴 후 배우로 복귀하면서 이천십오 년 드라마 볼러스를 통해 성공적인 배우 복귀를 하게 됩니다. 미식축구 선수들의 이야기를 다룬 이 드라마에서 논란이 많지만 재능 있는 와이드 리시버 리키 역을 맡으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드웨인 존슨과 함께한 이 드라마는 이천십구 년 시즌 오까지 제작되었습니다. 볼러스 이후 존 데이비드 워싱턴은 소규모 독립영화들에 출연하면서 차곡차곡 필모그래피를 쌓아가게 됩니다. 러브 비츠 라임스, 미스터 스마일, 몬스터 같은 작품들의 조연으로 출연하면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던 그는 이천십팔 년 몬스터즈 앤 맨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 작품은 썬댄스 영화제 최우수 장편 영화로 심사위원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이후 그의 필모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작품에 출연하게 됩니다. 말콤 X의 감독이었던 스파이크리 감독의 부름을 받아 이천십팔 년 블랙클랜스맨에 출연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당시 백인 우월 집단 케이케이케이단에 잠복해 비밀 정보를 수집한 흑인 형사 론 스털워스의 에세이를 바탕으로 한 이 작품에서 파트너로 출연한 아담 드라이버와 함께 좋은 연기를 선보이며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 후보를 비롯해 미국 배우조합상 등 전세계 유수의 영화제의 후보로 이름을 올리며 헐리우드에 떠오르는 블루칩이 됩니다.
또한 이 영화를 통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눈에 띄게 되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신작 테넷의 캐스팅이 되게 됩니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은 여태 제작한 어떤 영화보다 많은 액션씬을 소화해야 하는 주인공의 자리에 전직 미식축구 선수였던 존 데이비드 워싱턴의 탁월한 운동신경과 블랙클랜스맨에서의 연기력을 보고 그가 적임자라고 판단해 캐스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테넷 촬영 중 액션씬을 소화한 로버트 패틴슨은 다음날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존은 아무렇지도 않았다고 하니 그의 체력이 엄청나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 개봉 이후 수많은 분석 리뷰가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어렵지만 재밌다라는 평이 많은 만큼 자연스럽게 존 데이비드 워싱턴의 인지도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최근 스파이더맨의 엠제이 역할로 유명한 젠데이아 배우와 함께 말콤 앤 마리라는 영화 촬영을 마쳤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 개봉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영화 테넷의 주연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을 알리고 있는 존 데이비드 워싱턴 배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운동선수로서 인생을 정리하고 배우로서 인생 이 막을 시작해 단기간에 주목을 받으며 헐리우드에서 앞다퉈 원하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아버지인 덴젤 워싱턴의 후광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배우로서 존재감을 확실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가 또 어떤 영화에 출연해 많은 즐거움을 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많은 개봉 연기와 재촬영 등 많은 악재를 견디고 이제서야 개봉을 하게 되는 영화 뉴 뮤턴트의 주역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